내가 내 상태를 보면서 조절해서 쓰시면 되세요. 이제 넘어갈게요. 알코올이엔 작용기를 배우시는 거예요. 신랑 신부 후보들이에요. 알코올은요, 알코올, OL로 끝나요. 그래서 알코올의 화학성분은 다 OL로 끝나요. 리나롤, 시트로네롤, 산타롤, 네롤, 제라니올, 멘톨, 터핀포, 올. 다 올로 끝나죠. 다 OL로 끝나니까 OL로 끝나면 아, 알코올이구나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그냥 시트로네롤은 시트로넬라 아세요? 이름은 좀 어렵지만 많이들 아시는 게 뭐냐면 모기 팔찌 있죠. 화한 냄새. 그게 시트로넬라 냄새고요. 레몬 유칼립투스에 시트로넬라가 되게 많이 들어있어요. 이 화한 냄새 있어요. 이게 시트로넬라 냄새. 오, 비누 냄새 같은 시트로넬라 냄새. 모기 팔찌 냄새. 나죠? 시트로넬라에 있는 알코올 성분이 시트로네롤이에요. 제 레몬 유칼립투스인데 시트로넬롤이 꽤 많이 들어있네요. 아, 시트로넬라가 들어있구나. 그 다음에 제라니올 있죠? 제라늄에 들어있는 알코올 제라니올. 쉽죠? 멘톨. 민트에 들어있는 알코올 멘톨이에요. <laughs> 왜요? 쉽죠? 안 쉬워요. <laughs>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선생님들. 아까 얘는 모노 세스키랬죠? 그러면 노트를 보면 무슨 어디예요? Top note에 가까운 것들이 monoterpene 함량이 높아요. Middle인데 top에 가까운 middle들이 높아요. 이해되세요? 그럼 예를 들어서 멘톨은 페퍼민트에 들어있는 알코올이에요. 얘 굉장히 톡 쏘고 향 가볍죠? 그러니까 얘는 monoterpene 알코올이에요. 이해되실까요? 그러면 앞에 sesquiterpene에 있던 OL 붙은 애들 있죠? 비사보롤, 산타롤, 진지베롤 애들. 얘네들은 sesquiterpene 알코올들이에요. 그래서 sesquiterpene에 들어있는 거예요. 이해되실까요? 그러면 이제 알코올의 성격을 볼게요. 성격을 봐야 결혼을 시키든지 말든지 할 거 아니에요. 성격이 나쁘면 아무리 스펙이 좋아도 성격이 나쁘면 안 돼요. 잘려요. 그쵸? 알코올은 여러분들 그 상처에다가 알코올 부어보신 적 있으신 분? 에탄올을 상처에. 젊으신 분들은 없어. 마데카솔 세대거든. 마데카솔 없을 때 우리는 상처에다가 빨간 약을 바르든가 알코올을 부었어요. 빨간 약은 기억하시죠? 알코올 해보셨어요?
아이고, 아우, 해봤구나. 그 느낌을 아는구나. 되게 아프죠? 장난 아니게 아파. 막 저는 주로 무릎이 깨져요. 저는 맨날 엎어지거든. 하체 부실이라. 맨날 무릎이 흉터 되게 많아요. 지금 다 없어졌어. 아로마 쓰면서. 막 이렇게 문지르면서 알코올을 뿌려. 아프니까 막 여길 못 만지겠고 균 들어갈까봐. 그러면 거품이 폴폴폴 올라와요. 그럼 이제 오빠가 참어. 균 죽는 거야. 하고 참으라 그래. 더럽게 아파요. 균 죽어요. 근데 이거 부을 때 용량을 걱정해 본 적은 없어요. 내 동생이 돌 지나면서 내가 알코올을 부어줬거든. 돌 지나면서부터 애가 갑자기 막 악을 쓰고 울어. 조용히 해. <laughs> 넌 이거 발라야 돼! <laughs> 이러면 이제 어릴 때부터 가르쳐서 우리 아들, 내 동생은 알코올을 별로 거부하지 않아요. <laughs> 엄마한테는 소용없어. 엄마 상처 치료하는 중이야! 이러면 엄마 아무 말도 안 하거든. <laughs> 동생도 막 따갑다고 막 아글아글 쓰고. 그 동생이 지금 마흔이 넘었어요. 그래서 독성을 걱정해 본 적이 없어요. 그쵸? 여러분들 알코올 막 섞여서 막 쓰실 때 얘가 독할 거라 생각 안 해보셨죠? 오죽하면 먹기도 하겠어요. 또 많이 먹잖아 우리. 네, 그래서 알코올은 굉장히 순한 성분이에요. 알코올 함량이 높다? 일단 얘는 순하다. 자, 일단 아로마는 한두 방울씩 쓰는 거잖아요. 나 알코올 함량이 높다? 얘 순하다. 아. 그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알코올이 자극제일까요? 진정제일까요? 먹는 알코올 빼고 바르는 알코올 생각해 보세요. 진정이 되시든가 상처에 발랐는데 이건 안 뿌려보신 분이 하는 얘기야. 얼마나 아픈 줄 알아요? <laughs> 나 죽는 줄 알았어 어릴 때. 자극해요. 탁탁탁탁 막 엄청 자극해요. 효과를 볼게요. <clears throat> 항균 항바이러스는 기본이에요. 모든 아로마는 항균 항바이러스를 다 해. 공기 중에 발향하면 공기 중에 균 다 죽어요. 그리고 플러스 신경 강화. 뭔 얘기일까? 신경 강화? 이건 뭔 얘기예요? 신경 강화라는 게 뭐예요?
멘탈을 잡아준다?
그렇지. 한국말을 생각해봐. 신경 쇠약. 쇠약해지는 거죠. 신경이 쇠약해지는 거야. 그죠? 신경 과민. 이건 과하게 민감한 거잖아요. 근데 신경 강화라는 얘기는 신경이 건강한 얘기고 멘탈이 강해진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실까요? 그래서 알코올 이렇게 계속 발향하면 예, 멘탈이 강해져요. 그 다음에 강화 이런 표현이 있어요. 그 다음에 정신 고양 무슨 뜻이게요? 말 너무 어려워. 한자는 진짜. 정신 고양. 고양 올라간다고. 영어로 invigorating이에요. 쫙 올려준다고. 기분이 좋아진다고. <laughs> 그냥 기분 up이라고 쓰면 될 것을. 아유 진짜. 너무 어려워. 기분이 좋아져요. 왜 휘발되잖아요. 되게 시원하고 기분 좋아져요. 페퍼민트 맡아보셨죠? 오늘 그러니까 우리 흔한 거 말고 스피아민트 해볼까요? 향 맡아보세요. 얘 키워드가 invigoration이에요. 쫙 기분 너무 상쾌하세요. 그냥 딱 껌 냄새가 나긴 하지만 시원하죠? 이게 알코올 효과. <laughs> 근데 롯데껌이 너무 향하고 똑같이 벗기셔가지고 참.
그죠? 나 롯데껌을 난 진짜 존경한다니까? 에센셜 오일 향을 그대로 복제했어요. 향만 맡고는 화학과 인공과 천연은 구분이 불가능해요. 오, 진짜 롯데껌 대박이야. 저런 회사가 없어. 야.
롯데는 좀 느끼하고.
되게 상쾌하죠? 껌 냄새만 극복되면 되게 좋은 향이야. <laughs> 네. 드셔도 돼요. 물에다 한 방울 타셔도 돼요. 그러면 이렇게 껌 씹는 것처럼 되게 시원하게 입 깔끔해져요. 다시 돌리세요. 드실 분 드세요. 이거 가글도 되게 좋아요. 한번 이렇게 양치하고 가글 하세요. 오, 진짜 깔끔하고요. 수업할 때 내가 입냄새 걱정이 돼. 그러시면 한 방울 가글 삼키세요. 그러면 정말 입 깔끔해지세요. 입 시원하죠? 드신 분들. 입 개운하죠? 예. 상담하실 때 말 많이 해서 입에서 그 노린내 날 때, 그 입에서 왜 뭐라 그러지? 입에서 똥내 한다 그러죠? 그럴 때 되게 좋은 게 이 스피아민트 가글이에요. 그래서 자꾸 쓰시면 기분 굉장히 좋아져요, 알코올계. 그다음에 면역 기능 강화. 이렇게 고양, 강화란 단어가 들어갔으면 얘는 무조건 자극제예요. 진정제는 진정이라고 들어가겠지. 이해되세요? 근데 진정이란 단어가 보이죠? 분명히 자극제라는데 여기 왜 진정이 들어갔을까? 여기 화학성분 맨 앞에 리나룰 있죠? 찾으셨죠? 리나룰? 걔가 알코올 중에 유일하게 진정작용을 하는 애예요. 얘는 향이 시원하지 않아요. 얘는 부드러워요. 진정하는 것들은 다 부드러워요. 이해되실까요? 보세요. 선생님들, 제가 레몬과 버가못을 드릴게요. 레몬 향은 톡 쏘죠. 다 시트러스예요. 근데 버가못은 되게 부드러워요. 얘가 리나룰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게 리나룰이 있고, 리나룰이 없고 있고의 차이예요. 그 향을 느껴보세요. 이쪽부터. 리나룰의 느낌은 되게 부드러워요. 그러니까 알코올인데 리나룰이 많다. 얘는 진정작용이 있다. 다르죠? 리나룰의 느낌은 싹 감기죠? 부드러워요. 에스테는 느끼한데 리나룰은 되게 부드럽고 좋아요. 역시 알코올이라 깔끔해요. 더 상큼하겠다. 리나룰과 레몬의 차이를 느껴보세요. 이게 리나룰이 있고 없고 차이예요. 버가못가리. 부드럽죠? 톡 쏘고 상큼하죠? 예, 그 차이예요. 네. 이게 리나룰의 느낌이에요. 같은 시트러스인데 리나룰이 있고 없고의 차이예요. 그 다음 페놀 갈게요. 페놀도 OL로 끝나요. 뭐지? 알코올은 구분이 어떻게 되나? 예. 일단 제가 이제까지 쭉 봤는데 페놀은 일단 3개밖에 없어요. 4개인데 제일 많이 쓰는 거 3개예요. 그러니까 작은 페놀 3개를 외우시면 나머지 다 알코올이에요. 페놀은 이 10개 중에 제일 독한 애예요.
여러분들 페놀 화학이면 얘는 인간이 만든 페놀은 독극물이에요. 그 외에 그 만화 보시면 그 만화 회사가 뭐지? 월트 디즈니에서 이렇게 왜 악당들 나온 밤집 막 물 방류하면 밤물고기 다 죽고 막 시커먼 이렇게 쓰고 걔들이 왜 해골 그려진 막 드럼통 방류하잖아요. 그거 이 페놀이에요. <laughs> 그 물고기 다 죽어요. 다음날 둥둥둥 뜨잖아. 만화에서 보면 과장 좀 보태가지고. 그게 페놀이에요. 그만큼 강력해요. 근데 자연이 인간에게 좀 여러분 많이 쓰세요. 프로폴리스. 자연이 인간에게 준 페놀이에요. 이 페놀은 자연이 인간에게 준 가장 강력한 항생제예요. 그리고 가장 강력한 항산화제예요. 이 아로마들 중에서 항산화제 제일 높은 게 페놀이에요. 근데 독하잖아요. 독하니까 얘 좋다고 매일 한 2달 드시는 거 아니에요. 무조건 희석하셔야 되고요. 페놀은 희석 많이 하셔야 되고요. 무조건 드실 때도 캡슐로 먹어도 어느 일정 기간 이상 드시면 안 돼요. 꼭 중간에 쉬어주셔야 돼요. 근데 효과는 어마무시하게 나오는 애예요. 볼게요. 페놀의 특성은 일단 굉장히 뜨거워요. 이 10개 중에서 가장 뜨거운 게 페놀이에요. 페놀 향 맡아볼게요. 일단 되게 매운데요. 매운 거 뒤에 되게 뜨겁게 매워요. 좀 달라요. 뚜껑을 빼고 드려야 되겠지? 일단 두 개 가져가시고요. 타임, 클로브 오레가노예요. 보시면 티몰 성분이죠. 티몰. 응. 어디에 들어있을까? 티몰. 클로브, 타임, 오레가노예요. 티몰 어디에 들어있을까? 이름이 제일 비슷한 거. 타임. 예, 이거 이탈리안 요리 엄청 들어가는 애들이에요. 오레가노도 피자에 엄청 들어가는 애예요. 그죠? 클로브는 예, 동남아 중국에서 엄청 쓰는 향신료죠. 정향. 마라탕 훠궈. 거기에 그 매우 얼얼한 매운맛 그거 클로브예요. 재밌어요? 이 어려운 게? 너무 어려워. 이해되세요?
네.
굉장히 많이 쓰는 애고요. 히포크라테스 오빠 그냥 가장 사랑하는 게 오레가노예요. 클로브의 그 이슈가 있죠? 네. 매여 있는 것으로부터 해방, 내 습관. 그래서 나 이제 좀 탈피하고 싶어. 새로운 삶을 살고 싶어. 할 때 땡기는 게 클로브죠. 일단 페놀이 향이 나쁘지 않다? 그럼 뭐예요?
독한 게 내가 땡긴다. 독한 게 필요하다. 나 그만큼 안 좋다. 응. 정상이에요, 선생님. 응. 강력한 게 나 필요할 때는 무슨 뜻이야? 내가 안 좋다는 얘기예요. 가장 강력한 항생제, 항산화제야. 항산화가 강력하게 필요하다. 그럼 나 페놀 땡겨요. 이해되세요? 굉장히 뜨겁고요. 얘네들을 드시면 30분 내에 등에 땀나요. 응. 생각해보세요. 오일 중에 제일 뜨거워요. 그 얘가 신장의 양의 기운을 끌어올리니까 아랫배서부터 기운이 쫙 올라와요. 장난 아니야. 기운이 나요. 안 피곤해요. 그리고 몸이 뜨거워지면 뭐가 좋아져요? 응? 면역 좋아지죠? 대사 잘 되죠? 그거 다 잘 되는 애들이 얘네들이에요. 오레가노 수업할 때 다 먹겠다 그런다? <laughs> 응. 이게 페놀이에요. 그럼 보세요. 진통 효과, 이게 왜 있냐면 여러분들 아주 뜨거운 거 통증이 좋죠? 여러분 찜질하잖아. 그죠? 내가 관절염이 있어. 찜질하고요. 어깨가 계속 결려요. 현대인한테 어깨 통증은 기본이잖아. 어깨 뜨겁게 찜질하면 얼마나 시원해요? 머리도 맑아지죠? 뜨거운 오일도 그럴 때 쓰는 거예요. 진통 효과 끝내주게 좋아요. 뜨겁게 풀어줘요. 마취, 심지어 얼마나 강력한 마취에 가까운 진통 효과 있어요. 얼얼해요. 그래서 클로브 이거 치주염 좋다고 가글 했다가 미각이 마취되셔서 미각을 상실하신 분이 계세요. <laughs> 장금이가 됐대. 뭔 소린가 했어. 선생님, 제가 장금이가 되었어요. 무슨 소리야? 장금이가 누구야? 대장금. 어? 대장금이 왜? 요리 잘해? 그게 아니라 밴디에서 얘가 치주질환이 좋다는 얘기를 듣고는 하루 3번 양치하면서 얘를 가글을 하셨대요. 2주 가글 하시고 미각을 잃으셨어요. 돌아오는데 한 달 반 걸렸어요. <laughs> 그렇게 강력한 애들이에요. 그다음에 신경 강화. 알코올보다 훨 독하니까 신경 강화가 정말 탁월하게 좋아요. 이런 같은 독하니까 보통 다른 건 10방울 발향할 때 한 방울 발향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향 되게 좋아요. 얘네 향 발향해보세요. 되게 좋아요. 이렇게 깔끔하고 깨끗하고 이렇게 아무튼 되게 시원한 향이 나요. 이런 알코올이 시원한 거랑 급이 다르게 얘 세련되게 시원한 향이 나는 게 얘들이에요. 심지어 이 타임 같은 경우는 조현병에도 쓸 만큼 신경강화가 굉장히 좋아요. 내가 타임 땡긴다? 아, 나 멘탈 무지약하다. 면역 기능 강화, 면역 기능을 가장 단시간 내에 올려준 애들이 얘들이에요. 이해되실까요? 써있죠? 낮은 농도로 단기간 사용한다, 간독성 크다, 피부 자극 심하다.
오레가노 원액을 그냥 바르시면 화상 입으세요. 한두 번은 괜찮아도 반복해서 바르시면 화상 입으세요. 그런 애들이에요. 조금씩 꾸준하게 쓰면 정말 좋은 오일이 얘들이에요. 그래서 이 클로브가 블렌딩에 많이 들어가요. 얘가 온가드라는 블렌딩에 있어요. 도테라 제품, 온가드 치약 다 있어요. 왜 치약에 들어가냐면 이 클로브가 치주질환이 좋아서. 잇몸 염증이 굉장히 좋은 오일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페놀 있으니까 항균 끝내줘요. 식약청 기준 99% 항균이에요. 얘. 이번에 이거 코로나 때 엄청 팔렸어요. 아로마 매출은 올라갔어요. 코로나 덕에. 회사가 장사가 너무 잘 돼요. 그리고 예, 면역력에 좋으니까 감기 목 아플 때 한 방 있으면 싹 사라지세요. 그리고 꾸준하게 먹으면 면역력 좋아지시는 거 플러스 제가 5시만 되면 졸려요. 4시, 5시. 제 쥐약인 시간이에요. 엄마들이 애한테 소리를 제일 많이 지르는 시간. 내가 힘드니까. 그거 싹 이거 하루에 몇 방울씩 드시면 그거 싹 사라져요. 나 오늘 멀쩡하네? 를 2, 3일이면 느껴요. 그게 온가지예요. 기운 나게 해주는. 왜 페놀이잖아요. 기운 쫙 끌어올린다니까. 기운 나게 해주는 거. 예. 이해하실까요? 얘네 효과는 굉장히 단기간에 강력하게 나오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단기간만 쓰고 말라고 한 보름 이상 쉬고 다시 쓰고 보름 이상 쉬고 다시 쓰고 하는 애가 페놀이에요. 그러면 티몰은 타임에 있고요. 카바크롤은 오레가노에 있어요. 유게놀은 정향에 있고요. 선생님들이 먹는 모든 음식은 독성이 있어서 간에서 해독을 해야 되죠. 그래서 양파도 내가 양파가 얼마나 효과 몸에 좋아요. 근데 양파만 얄양파만 계속 몇 끼 드시면 간 나가요. 생강 좋다고 생강 차례 20잔씩 한 6개월 드셔보세요. 간 다 나가요. 똑같아요. 아로마 내가 좋다고 돈이 많다고 좋은 오일하고 원샷 이러시면 간 나가요. 조금씩 드시면 면역력에 좋아요. 그래서 10개 중에 제일 독한 거 페놀. 페놀계가 제일 뜨겁고요. 제일 강력하고요. 그다음 내 몸에 가장 기운을 많이 주는 오일이고요. 항산화가 가장 좋은 오일이 페놀이에요.